진호네 모든 학생들이 먹은 도넛 수를 조사하여 표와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 태우가 먹은 도넛의 수는 규현이가 먹은 도넛 수의 사분의 삼일 때 그림 그래프를 완성하시오 라고 그랬어요. 자, 보세요. 지금 그림 그래프에서는 진호하고 규현이가 먹은 도넛만 그려져 있습니다. 도넛 수를 조사했기 때문에 이 큰 그림과 작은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 어, 큰 그림이 또 한 개 몇 개를 나타내는지도 네모칸으로 되어 있네요. 그럼 보자고요. 진호가 먹은 것은 표하고 그림 그래프 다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도넛 큰 그림 두 개와 작은 그림 세 개가 열세 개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 작은 그림 한 개가 한 개라고 그랬으니까 자, 얘를 이제 세 개라고 했을 때는 큰 그림 두 개. 큰 그림 두 개는 몇 개를 나타내는 거예요? 열 개를 나타내기 때문에 큰 그림 한 개는 바로 다섯 개를 나타내는구나 라는 걸 알아냈어요. 그럼 이것을 통해서 우리 규현이는 표에 없지만 그림 그래프를 보고 규현이가 먹은 도넛 수를 알 수 있는 거죠. 자, 큰 그림이 네 개입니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오를 네 번 더하면 되는 거죠. 이십 개에다가 작은 그림 네 개니까 네 개, 그럼 스물네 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맞나요? 그리고 표에도 이십사라고 이렇게 채워줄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문제로 올라가서 태우가 먹은 도넛의 수는 규현이가 먹은, 그러니까 이십사의 사분의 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해에서 우리 규현이부터 구해보면은 이십사의 사분의 삼을 찾으려고 해요. 이것은 이십사를 사로 나눠준 다음 그럼 사분의 일을 구하는 거니까 곱하기 삼을 하면 되는 거죠. 이십사 나누기 사는 육입니다. 여기다가 삼을 곱하면 십팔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아, 우리 이제 규현이가 이십사인데 우리 태우, 아, 여기 태우라고 해야 되겠네요. 태우가 먹은 도넛의 수는 십팔이라는 거 알았어요. 열여덟 개. 그럼 이제 수경이는 어떻게 알아요? 구십에서 나머지를 빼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수경이의 먹은 도넛의 수를 구해봅시다. 구십에서 십삼, 십팔, 이십일, 이십사를 차례로 빼주면 되고 아니면 한꺼번에 더한 다음에 한 번에 빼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 차례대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구십에서 십삼을 빼면 칠십칠, 여기서 십팔을 빼니까 오십구가 되고 이십일을 빼면 삼십팔, 이십사를 빼면 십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그래서 수경이가 이제 열네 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수경이는 열네 개니까 큰 그림 두 개, 그래서 이제 열 개를 나타내고 작은 그림 네 개로 그려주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은 좀 더 도넛 모양답게 예쁘게 그려주세요. 태우는 열여덟 개니까 큰 도넛 두 개에다가 작은 도넛 여덟 개를 그려도 되겠지만 우리가 큰 도넛 한 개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큰 도넛 하나를 더 그리는 것이 좀 더 간단하겠죠, 그림이. 그래서 열다섯 개를 나타내고 작은 그림 세 개를 더 그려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은영이는 스물한 개니까 여기에서 이제 스무 개는 다섯 개씩 나타내는 큰 그림을 네 개 그리면 되고 이렇게 작은 그림 하나를 더 그려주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우리 그림 그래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